네, 다음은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 부울경 대표이신 강석정 대표님의 자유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동서대학교는 고 장승만 총장님, 장승만 국회 부의장님도 지내셨고 장승만 목사님이십니다. 설립자이신 장승만 목사님, 이 기독교 정신에 의해서 동서학원이 설립이 된 줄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 정신에 입각한 동서학원이 어찌하여 중국 공산당 사상을 받아들인다 말입니까? 이거는 도대체 말이 안 맞습니다. 기독교 정신에 입각한 동서학원이 중국 공산당 마오쩌둥 사상을 가리키는 공자학원이 있다는 것은 이거는 도대체 놀라운 일입니다. 동서학원, 동서대학교 총장님, 그리고 동서학원에 나가시는 우리 학우 여러분, 반드시 공자학원을 폐쇄시켜 주십시오. 부산에는 유일하게 동서대학교하고 동아대학교 두 곳이 공자학원이라는 그 학원이 있습니다. 저희가 저희 단체에서 3년 전부터 이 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대학에 있는 공자학원 운영실장들을 통해서 우리가 정식적으로 함께 토의를 해보자. 정말로 공자학원에서 가리키는 것이 무엇인지 내용도 좀 알고 싶고, 공자학원이 정말 중국의 마오쩌둥 사상, 사회주의 사상을 가리키는 곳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좀 확인 좀 할 수 있도록 분임 토의를 하자. 모든 토의 비용은 우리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 본부에서 모든 비용을 부담하겠다. 언론 방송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토의를 해보자. 아무리 이렇게 부르짖어도 공문을 보내고 서신을 보내도 답장 한 번 없습니다. 정말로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공자학원에서 가르치는 내용이 정말 자유스럽게 말할 수 있습니까? 천안문 사태를 말할 수 있습니까? 홍콩 사태를 제대로 밝히고 말을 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물어보니까 중국 공산당, 중국 정부에서 하라고 하는 말만 하고 가르치라고 하는 가르치는 것만 말씀한다고 합니다. 이처럼 대한민국의 서울대학을 중심으로 해서 연세대학교, 중앙대학교, 한양대학교, 그리고 외국어대학교, 서울의 국공립대학을 중심으로 해서 서울부터 강원도, 전라도, 경상도, 대구, 광주, 심지어 제주도, 한라대학, 제주대학까지 공자학원이 꽈리를 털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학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고등학교에도 17군데나 있습니다. 고등학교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중학교에도 파고 들어갔습니다. 중학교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초등학교, 유치원까지 차이홍, 메이홍이라는 단체별로 해서 중국어 언어 학습을 가르친다고 하면서 거기에 마오쩌둥 사상, 중국의 마오쩌둥의 노래를 부르는 그러한 교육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찌하여 우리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까? 동서대학 총장님 여러분, 그리고 동서대학 학원 여러분, 우리는 동서대학이 정말로 바른 기독교 관을 가지고 기독교 정신에 입각한 동서대학인 줄 믿습니다. 속히 동서대학부터 공자학원을 폐쇄시켜 주십시오. 동서대학교에는 대학교회가 있고 또 경남정보대학에도 교회가 있고 전부 다 목사님들이 많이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이 목사님들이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연구하고 있습니까? 이 공자학원이 동서대학 안에 있다는 것을 부끄러운 줄 아십시오. 그래서 동서대학이라도 속히 전국의 최초로 동서대학에서만이라도 공자학원이 폐쇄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저희들은 앞으로 계속해서 공자학원이 폐쇄될 때까지 이 운동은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는 이 운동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동서대학 공자학원 폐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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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